에이, 기마리. 아, 같다 진짜. 아, 이거 카멜 텔 탔으면 대박인데 진짜. 어이!
카이사 정화 못쓰네.
나이스!
사람의 힘은 미약하지. 모든 것을
뒤져 이 새끼야. 너도 써 풀. 아, 씨발.
늑대. 좀 더 가까이 노려볼까?
아, 도망가 도망가.
부름이 들려.
이거 할만. 아, 아니다.
물론 농담. 삶의 마지막을 승리해라.
나이스. 야, 해. 이 새끼. 아, Q!
리으리응 크크 생각 없도다.
그렇지, 됐어. 아, 씨발, 똥 우리가 다 치우네 그냥.
담배가 없어.
아, 근데 진짜 자야 좋은 거 같은데 왜 첼 원딜들 안 하지? 아, 내가 내일 나정자 나오면 나정자랑 돌풍 자야 해가지고 유튜브 올려서 원딜러들한테 좀 알려줘야겠다.
괴물 행성에서 홀로 버려진 채 죽었던 거 좋았어.
잘 모르나봐 사람들. 존나 좋은데 이거 왜 안 하냐?
덕분에 날 돌아보게 됐어.
야! 이게 뭐야! 아, 씨발, 좆됐네. 잘못 갔다.
가끔은 옛날 생각해?
와!
응, 맞아.
아니 왜 크라켄이 내 아이템 창에 있는 거지? 아, 이거 추천 아이템 때문에 그래. 아, 라이엇 왜 이상한 것만 들어가지고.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결투보자.
나이스. 아, 죽었다 근데.
그러든가.
아, 씨발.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됐어 됐어.
너덜너덜해서야.
아, 너무 맛있고. 씨발년이 까불어. 쉣, 좋아. 이게 자꾸 때리냐, 자꾸. 나무. 나무! 미쳤나. 나이스, 좋아. 살이 좀 많은 데는 덜 아픈데 없는 데가 존나 아파. 나이스! 들어와 주는구나, 알아서 지옥으로.
아직도 제 부름이 들려.
밀자. 끝내버려 그냥.
가끔은 옛날 생각해.
안녕하세요. 혹시 돌풍 자야 안하시는 이유 있으신가요?
아, 돌풍, 이거 돌풍 잘 했습니다. 네. 아니, 잘못 샀어 아까 내가.
코 속에는 술 많이 나.
순한 명이에요.
오빠 팬 미팅하면 수영장 파티 때 클럽 돼. 모든 빛은 꺼지게 돼 있어.
진짜? 데니스!
유튜브에서 유난히 너무 우리 보고 왔더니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기분 좋아.
뒤져. 빨리 나와.
케이틀린 줄 따먹어 버린다. 계집아이야 줄 서라고 줄.
캐리. 수영장 파티 케이트린 그거 DM으로 찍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1대1 팬미팅 따로 제가 그 추진을 네, 해볼게요. 네. 뭐 수영장 파티 그거야. 바로 차단이야 그러면. 아 씨발. 아 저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처먹으라고. 아 진짜 호감이네. 아 진짜 머리 나쁜 거, 진짜 머리 나쁜 거 너무 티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하나 땄다 그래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좋은 꿈 꾸라고 해줘 거지도.
아. 그렇지. 아 잘했다. 카시 존나 잘했는데? 그렇지. 아 좋아. 그렇지.
날 인정해주겠지.
아 정글 잘한다.
당장은
형 오늘 나 여친한테 차였어. 위로 좀.
아 다행이다.
근데 형들 진짜 몰라서 그런지 부모가 롤 빼면 영창가.
아, 너무 맛있고. 아, 군대 얘기 그만해. 아, 이 새끼 뭐야? 아, 아니! 아, 왜 이렇게 세냐, 씨발. 아, 이 새끼 뭐야? 아, 너무 맛있고. 나이스. 잘했어. 왜 안 와, 세주, 씨발년아! 아, 니 때문에 싸웠구만.
자에게 규칙은 필요 없다.
이 새끼네, 저거. 아, 밀어줘. 아, 먹지 마!
악몽,
먹지 마! 밀렸지, 누가 먹으랬어. 어, 왜 이렇게 나대? 뒤에 뭐가 있나? 니가 뒤져야지. 배지시고. 나이스! 진짜 전멸 그지같이 쓴다. 뒤에 뭐 있지도 않은 놈들 이렇게 나대. 어? 아, 이거 하나 뒤질 것 같은데?
지옥이 그 뒤를 따를
야, 근데 팀에서 돌풍핑 안 찍는 것도 레전드네. 크크크.
나이스! 좋아. 이거지. 아, 502 캐리 해야 돼, 이거는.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나이스! 이거지! 아, 쟤들 근데 존나 잘 컸. 일단 이런 느낌 아니었던 것 같아. 아, 참 난감하게 하네, 사람. 야, 뭐가 있는데?
작년 스키 시즌에
아! 아! 아, 씨발!
나이스! 좋아. 와, 씨, 부시에서 가렌 튀어나오네. 아, 썬파로 긁지마, 미니언. 그냥 먹던가, 그냥. 어? 아니, 썬파 가는 사람들, 어? CS 먹고 싶으면서 먹으면 뭐라 할 것 같으니까 슥, 어? 침 묻히는 것 마냥.
지옥도 있고 빠른 생각. 이것만 있으면 어딜 가도 끄떡.
썬파로 지지고 가.
끝내주마.
오! 이게 돌풍이지. 야, 크라켄이었으면 죽었어, 이거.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니네 둘이 뭐하냐?
당했습니다.
세주야, 니가 더 들어가서 다 죽었잖아. 이 씨발년아. 나보리. 야, 이게 돌풍이 괜찮아. 좀 기저귀 같다고 해야 되나? 앞대시 한번 실수 만회해주는 템?
저주받은 존재들은 쉬운 법이 없지.
나왔다, 드디어. 나보리가 나온 순간 루시안의 화려한 춤이 시작되는 거지. 아, 너무 못 쓰는데. 궁 너무 못 썼다. 너무 들어가는데? 어, 세주 진짜 한타 개 못한다. 어, 씨발! 불꽃 kiting! 아, 이게 원딜이지.
제압.
뭐야, 끝나?
인간의 사악함은 그림자 속에서 더.
캐리. 미친 새끼 의미 이지랄하고 있네, 저거. <laughs> 도라이 새끼.
주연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밴 좀 풀어주실 수 있나요?
미친놈 아니야, 이거.
퍼스트 블러드.
아니, 루시안으로 왜?
크크 바꿔서 모함. 혼자 딸이나 잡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마오야. 잘 빨았다. 아, 제발, 이걸 사네.
나이스! 아, 좋았다. 이런 싸움이 존나 재밌지. 넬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빨리 잡아줘.
내가 그냥
아, 죽어!
아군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씨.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내가 내 인생머리 빡빡 밀고 피시앤칩스.
아, 벌써 근데 되게 재밌어. 이거 한번 시작하는 게 어렵지. 처음에는 좀 거부감이 느껴질 수 있어. 막 대사가 막 아, 제대로 된 걸 만들어 버렸네 뭐 이지랄 하면은 아, 이게 이 게임 존나 이게 오타쿠 게임이네 이러는데 해보면 재밌어.
선은 언제나 상대적인데 악은 언제나 멋지다.
그거 들리지도 않고. 어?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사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멋진 거 보여줄까?
아니 설마.
제압.
창고 우리를 열어야 하잖아.
아!
내가 이미 알잖아.
야, 마오가 라카 카운터네. 나이스! 힐 써주고. 그렇지, 깔끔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저거 왜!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저거 못 녹였네, 저거를?
당신 교대에서 성대모사 한번 잘못했다가 이젠 밥 처먹다 일어나서 잉기모링 딩동 처한다. 고맙다 시발.
아! <laughs> 씨발. 아, 깔끔하네.
더블 킬.
캐리. 아, 좋아요. 야, 인피 좋다. 야, 이템 트리로 가자. Carry, carry, carry! 10 carry!